모하! 월간사막 삼월호로 돌아온 씨엠 민디입니다. 봄바람 휘날리며! <laughs> 어느새 봄이 차츰 가까워지고 있는 삼월이 지나가고 있어요. 날씨도 점점 따뜻해지고 여기저기 꽃이 피기 시작했는데요. 너무 설레지 않나요? 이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과연 이번 삼월에는 어떤 작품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월간사막 삼월호를 통해 금손모험가분들의 작품을 감상해보러 가볼까요? 먼저 인물 카테고리부터 만나볼까요? 왁굴 모험가님의 매구 살라나르 의상, 살짝 찍먹해야겠다 했지만 스크린샷을 백 장을 촬영하고 한 시간 순삭했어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왁굴님 찍먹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희는 또 이렇게 멋진 작품을 만날 수 있었어요. 강해요 모험가님의 스크린샷입니다. 에페리아 투구와 오블리비언의 조합이라니! 판타지 중세시대 주인공 같아요. 에페리아 투구 때문에 해적 선장님 같기도 한데요. 계란빵 케첩마니 모험가님의 스크린샷입니다. 겨울나라 무도회 의상을 챙겨서 겨울산에 다녀오셨는데요. 스크린샷 촬영할 때 마침 겨울 배경이 들어가서 트리와 눈사람과 함께 촬영하셨다고 해요. 봄에 보는 겨울 스크린샷이라니 벌써부터 올겨울이 기다려지는걸요? 염색약 모험가님의 스크린샷입니다. 이전에 사용하던 커스터마이징과 요즘 커스터마이징을 비교해봤어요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이렇게 비교샷으로 보니 요즘 커마가 확실히 더 제 취향인 것 같아요. 금손 모험가님의 멋진 작품 감사합니다. 푸른 모험가님의 세이지 클래스로 착용한 슈페리우스 의상입니다. 중독성 있고 자주 쓰일 것 같은 전용 모션으로 마무리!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내가 있는 곳이 곧 무대! 푸른 모험가님의 무대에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성자 모험가님의 스크린샷입니다. 월간 사막을 통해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모험가님인데요. 캐릭터에 대한 애정이 마구마구 느껴지는 스크린샷이에요. 이렇게 저희에게 애정이 가득 담긴 좋은 작품 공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뵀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모험가분들의 추억이 가득 담긴 모험 카테고리입니다. Tesseract 모험가님의 여행 쇼츠입니다. 삼월부터 개강이라 부랴부랴 가방 싸고 여권 챙겨서 발레노스 일박 이일 여행 다녀왔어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그 여행 저 왜 안 부르셨어요? 다음에는 꼭 불러주세요. 아, 그리고 칼페온 쇼츠도 함께 감상해보시는 거 잊지 마세요. 별을 향해 모험가님의 낮은 채도의 풍경들인데요. 낮은 채도로 만나보는 검은사막 월드라니 또 새로운 느낌, 신선한 느낌이 가득 느껴지는데요.
요거 요거 배경화면으로 사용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월간 사막하면 제일 기다려지는 매력 만점 팬 아트 카테고리 한번 볼까요? 소호령 모험가님의 팬 아트입니다. 같은 매구라도 커스터마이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얼굴이 천차만별 달라지기에 앞모습보단 측면을 강조해보았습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측면으로 보니 분위기가 상당합니다. 너무 매력있어요. 에리티아 모험가님의 팬 아트입니다. 매구가 예쁜 것은 부정할 수 없다며 오랜만에 팬 아트를 그려주신 모험가님. 여우와 의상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파란 눈이 매혹적인 매구, 앞으로도 종종 작품 남겨주실 거죠? MineDaram 모험가님의 팬 아트입니다. 아침의 나라를 배경으로 그려주신 듯한 팬 아트인데요. 으스스한 배경과 장승이 눈에 띄네요. 매구가 따라오라고 손짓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안 따라갈 수가 없겠는걸요? 덤벼 모험가님의 팬 아트입니다. 만화 속에서 튀어나올 것만 같은 매구 팬 아트. 실제 게임 내 매구와 달리 단발머리, 너무너무 귀여운 모습이네요. 귀여운 매구와는 상반되는 잔뜩 성이 난 여우는 엄청 무서워 보이기도 하네요. 엘세네리아 모험가님의 피규어입니다. 팬 아트 게시판에 올려주신 사진을 보자마자 신멋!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하고 모델링부터 도색까지 모두 직접 진행하셨다고 하는데요. 쉽지 않은 작업이었지만 열심히 완성했다고 해요. 퀄리티가 근데 진짜 놀라워요. 그 금손을 좀 빌릴 수 있을까요? 금빛 은하수 모험가님의 피규어입니다. 옹기종기 흑정령 플라스틱 모델을 자랑해주셨는데요. 각기 다른 표정과 모습이 너무너무 귀엽고 탐나네요. 특히 뒤에 메롱하고 있는 흑정령 너무 귀엽지 않나요? RIBBON 모험가님의 팬 아트입니다. 모험가님의 캐릭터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이런 느낌일까요? 에이아이로 만든 캐릭터, 생동감 넘치는 모습과 퀄리티가 진짜 최고예요. 커마 제작자분, 검은사막 캐릭터 의상 디자이너분들께 감사 인사도 함께 전해주셨는데요. 저희도 감사합니다. 마앵 모험가님의 팬 아트입니다. 샤이 팬 아트 전문가 마앵님, 이번에도 역시나 특유의 팬 아트 매력을 잔뜩 보여주셨는데요. 나룻배를 타고 모험을 떠나는 듯한 샤이와 플로린 약초 채집복을 입고 채집하러 떠나는 듯한 샤이라니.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다해요. 다음엔 샤이가 또 어떤 곳으로 떠날지 궁금하네요. 그리슈멜디 모험가님의 팬 아트입니다. 진행했던 이벤트를 팬 아트로 그려주신 그리슈멜디님. 일꾼을 핀토 농장에 보내서 약초를 캐는 이벤트였는데요. 팬 아트에서부터 행복하고 긍정기운 뿜뿜! 항상 다양한 작품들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광로 모험가님의 팬 아트입니다. 머릿속으로 상상하던 생태계를 직접 컨셉 잡아보면 재밌겠다 생각이 들어서 조금씩 그려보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이왕 그리는 거 세계관에 관심이 많은 분들의 아이디어나 의견들도 받아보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벌써부터 어떤 작품이 이어질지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카테고리입니다. 검은 머머리 모험가님의 영상입니다. 검은 사막 월드 우두머리가 에이아이의 손에 맡겨진다면? 검은 머머리님의 지시로 만들어진 인간 월드 우두머리들, 고유의 특성이 담긴 모습이 너무 새롭고 신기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막의 지배자 쿠툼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네, 이번 삼월에도 많은 모험가분들께서 저희의 눈을 즐겁게 해주셨는데요. 이번 달에는 아침의 나라뿐만 아니라 다양한 팬아트 그리고 영상으로 더 새로웠던 것 같아요. 다들 아침의 나라에서의 새로운 모험 재미있게 즐기고 계신가요? 다양한 설화일지, 새롭게 꾸밀 수 있는 한옥 장원, 그리고 생활 미니게임까지 검은 사막 세상에서 더 즐겁게 만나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모험가 여러분, 그리고 하나 더 소식 전해드릴 게 있어요. 저 씨엠 민디는 이번 월간사막 삼월호를 마지막으로 모험가 여러분들께 작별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방송이나 영상을 통해 인사드리고 모험가님들과 이야기를 나누었던 시간이 저에게도 너무 즐겁고 보람찬 시간이었는데요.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모험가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었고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펼쳐질 모험가님의 여정을 항상 응원하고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요. 검은 사막에서 행복 가득한 모험 함께 즐겨보자고요. 저도 모험가 일 민디로 같이 함께하겠습니다. 월간 사막은 사월호로 다시 찾아옵니다. 그때는 어느 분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될까요? 그건 살짝 비밀로 남기면서 그럼 씨엠 민디의 마지막 인사로 마칠게요. 모바 안녕!